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 무엇인가? 지혜의 계시의 영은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줄 것을 기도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성도들이지만 성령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으셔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가 읽은 18절과 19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읽은 본문을 이 표준 새 번역으로 읽으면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사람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의 눈을 밝게 해달라는 건데, 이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은 영의 눈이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눈이 밝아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으로 볼 수 있어요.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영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같은 말인데 그 성도들이 그럴까요? 나는 믿음의 눈을 떴다고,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게 해달라고, 영의 눈을 밝게 해달라고, 믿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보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는 지식 70%는 눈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우리가 책을 읽고 뭐 읽고 뭐 사물을 보고 그래서 우리가 인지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 지식이 되는데 눈이 약 70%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귀가 남은 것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몸이 경험한 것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눈으로 보는 것에 따라서 사람이 살아가게 돼 있다. 좋은 것을 보면은 좋은 삶을 살고 나쁜 것을 보면은 나쁜 삶을 살게 되어 있는 이유가 보는 것 그리고 듣는 것, 그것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여러 가지 눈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아는 것은 육체적인 눈이 있잖아요. 이 육체적인 눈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사람마다 시력이 다 다르죠. 그죠? 다 똑같이 뜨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잘 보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안 보이는 사람이 있다. 젊은 사람들, 눈 좋은 사람들은 이게 보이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감사한지 모르는데 나이를 좀 먹고 노안이 오면은 이게 이제 글씨가 안 보이기 시작하고 글씨가 흔들리기 이제 시작을 하니까 성경을 읽는데 여간 힘드는 게 아니고 조금 읽으면 머리 아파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잖아요. 아, 눈만 밝으면 좀 더 많이 읽을 텐데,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야, 눈이 좋은 게 참 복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눈을 가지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멀리까지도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멀리 있는 게 안 보이고 가까이 있는 것만 보이는 사람도 있고, 노안이 오면 이제 가까이 있는 것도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사람마다 시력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눈이 좋은 사람은 잘 볼 수 있는데 눈이 안 보인 사람은 있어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뭐 물건도 찾지도 못하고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식의 눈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식의 눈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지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어떤 사물의 이치나 원리를 쉽게 깨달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잘 전해줄 수 있잖아요. 근데 지식이 없는 사람들은 사물의 이치나 원리를 깨닫지를 못하고 자꾸만 똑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식이 많은 사람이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세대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부럽잖아요. 어우, 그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일인가 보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몇 년인가요? 한 20년인가를 길에서 이렇게 사셔요. 이게 하루 종일 길에 길바닥에 나와 계셔요. 이 쓰레기를 막 이렇게 쌓아놓으니까 엄마 한 100m 넘게 막 쓰레기를 쌓아놓으니까 사람들이 신고가 들어가지고 구청에서 와서 다 쓰레기를 치우고 쓰레기를 쌓아놓지 못하도록 이렇게 함석으로 다 이렇게 막 담을 세워놓을 정도로 하는데, 거기서 라면 끓여 드시고 거기서 장기 두시고 거기서 공부하고 거기서 지내요. 어떤 사람들은 쓰레기 때문에 할아버지한테 쓰레기 치워달라고 항의를 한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할아버지가 유식한 할아버지래요. 그래가지고 함부로 대하지 않고 예의 바르다고 얘기해요. 그 사람이 이따만큼 두꺼운 한문책을 갖다 놓고 한문책을 읽어 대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소문이 파다해요. 이 할아버지가 경찰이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보이는 땅이 다 할아버지 것이다. 막 그런 소문이 파다해요. 그래서 기자가 가서 다 추적을 했더니 경찰 생활을 10년을 했어요. 그리고 마을 금고 같은데 부이사장을 20년인가를 했고, 딸 얘기를 들으니까 서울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택시회사 사장님이기도 했대요.
그런데 거기 있는 땅은 다 자기 땅이 아니고 누군가가 관리해달라 그래서 관리하고 있을 따름이지 자기 앞에 돼 있는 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친구한테 이렇게 잘못 도장 찍어준 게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 택시 회사가 다 부도나서 넘어가고 그것을 갚지 못하고 교도소까지 갔다 왔대요. 이제 그런 상처받은 마음을 이제 치료받을 길이 없어 돌아다니다가 길에서 정착해서 길거리에서 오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생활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 부분을 잘 무시하지 않아요. 그렇게 노숙자처럼 수염 기르고 길에서 먹고 막 그러는데 사람들이 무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이 배운 사람이래요. 글을 많이 안대요. 유식하대요. 그래서 A4 용지를 갖다 놓고 먹을 갈아가지고 한문으로 인내라는 글씨를 수없이 쓰고 있어요. 인내라는 글씨를. 장기를 둬도 다른 사람 다 이기고. 그러니까 지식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시를 못해. 길에 있지만 사람들이 무시를 안 해. 그리고 존경을 해. 지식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길바닥에 있어도 지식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함부로 안 대하는구나. 자기도 또 뭐 아는 게 있으니까 예의 바르게 행동을 하긴 하지만 무시를 안 당하더라고요. 아들, 딸들이 있어요. 3명이. 집에 들어가서 살자고 그렇게 예언해도 여기 있어야지 자기가 이제 좀 살 것 같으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자식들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자식들 얘기로는 고집을 꺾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곳에서 그렇게 쉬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 그러면은 지식의 눈이 있는데 지식의 눈이 밝으면은 많이 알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무시를 안 한단 말이죠. 돈이 아무리 많아도 지식이 필요한 데 가서 뭘 모르면은 무시를 당해. 졸부다고. 배운 것도 없이 졸부라고. 그렇게 무시를 당해. 근데 지식이 많으면은 가진 것이 없어도 무시를 안 당하더라고요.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지식의 눈이 있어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되고 마음의 눈이 있어야 되고 영의 눈이 있어야 돼요. 이게 다른 게 아니고 같은 것을 다르게 표현한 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마음의 눈, 지식, 영의 눈, 믿음의 눈, 이거 같은 것을 다르게 표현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육체적인 눈을만 가지고 이게 물질 세계를 바라보면서 사는데 믿음의 사람은 마음의 눈을 가지고 영의 눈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영의 눈을 가지면 무엇을 보아야 하는가라는 거죠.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는 거죠. 영적인 세계를 본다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것의 근원, 뿌리를 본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람의 마음을 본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의 눈이 열려야 되는 거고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믿음의 눈이 열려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열린다라고 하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사람들이 영의 눈이 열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눈이 열려가지고 천사도 보고 귀신도 보고 이렇게 된 것을 영의 눈이 열렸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영의 눈이 열린 거예요. 야곱이 이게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다가 길에서 베개를 베고 잠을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잘 때는 여기는 광야였어요. 자기 말고 사람이 없었어요. 물론 들짐승들 소리는 들렸을 수 있지만 자기 말고 인적은 없었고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 돌을 베고 잠을 자는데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하늘에부터 땅에까지 내려와 있고 그 사닥다리 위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이 보이잖아요. 그것은 그러면 영의 눈으로 본 걸까요? 육의 눈으로 본 걸까요? 야곱이 영의 눈으로 본 거잖아요. 꿈에 영안이 열린 거죠. 꿈에 마음의 눈이 열린 거죠. 그래서 잠들기 전에는 안 보였던 하늘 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보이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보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꿈에서 깨갖고 오, 이곳이 하나님의 집인데 내가 그것을 몰랐도다 그러면서 거기다가 돌베개 한 걸 딱 놓고 내가 돌아올 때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야곱인데 잠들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그리고 잠에서 깼을 때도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깨고 나서 천사 본 건 아니에요. 근데 꿈에서 딱 보니까 하늘의 문이 거기 열려있고 하나님이 보좌 앉아 계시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깨고 나서 깨달은 거잖아요. 야곱의 눈이 언제 열렸어요? 잠잘 때. 꿈에 열렸잖아요. 이게 영의 눈이 열린 것 중에 한 가지. 이게 영의 눈이 열린 게 다는 아니지만 영의 눈이 열린 거 하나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잠자다가 꿈을 꾸잖아요. 모든 꿈은 아니지만 그 중에서 어떤 꿈들은 영적인 꿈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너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해서 꾼 꿈도 있지만 어떤 것은 영적인 꿈도 있다라는 거죠. 그때 영의 눈이 열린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항상 열려 있으면 문제예요. 이게 항상 열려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사탄, 귀신 들렸거나 거짓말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영안을 열어주면 항상 열린 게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잠깐씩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볼 수 있어 라고 말한 사람은 거짓말하거나 귀신이 들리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 한마디를 갖고도 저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엘리사가 북이스라엘 선지자가 엘리사가 가만히 있는데 저 아람 나라 왕이 신하들을 불러서 야, 이번에 북이스라엘을 침략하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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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로 가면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지키고 있으니까 그리 가지 말고 딴 데로 돌아서 아무도 없는 곳으로 쳐들어가자. 그러면은 꼼짝없이 당할 거다. 우리가 이길 거다. 그 계획을 세워서 아람 군사들을 북이스라엘로 보내요. 근데 엘리사가 다 알아요, 그 계획을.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왕이여, 어느 어느 길로 군사를 보내십시오. 거기 아람 군사들이 오니까 막으십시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군사들을 저리 가봐라. 아람 군사들이 온단다. 가서 보면 영락없이 아람 군사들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군사들이 아람 군사들을 물리쳐버려요. 그러니까 아람 군사가 또 다른 계획을 세워서 오는데 자꾸만 다 알고 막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계획을 세워도 다 알고 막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람 나라 왕이 우리 가운데 첩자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길을 다 북이스라엘 왕한테 알려주는 거다. 첩자를 찾아내라. 그랬더니 아람 신하가 말하잖아요. 우리 가운데 첩자가 있는 게 아니고 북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는 왕이 침실에서 말하는 은밀한 이야기까지 다 알고 북이스라엘 왕한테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그렇다면 엘리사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엘리사부터 잡아와라. 그래야지 우리가 북이스라엘 정복할 수 있겠다. 그래서 엘리사가 도단성에 있다는 것을 알고 아람 군사들이 와서 도단성을 밤새도록 와가지고 다 포위를 해버렸어요. 엘리사를 섬기는 청년이 아침에 눈 뜨고 나가서 보니까 온통 성이 아람 군사들이 다 포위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큰일 났다고 엘리사 선지자한테 하고 아람 군사들이 성을 다 포위해버렸다고, 우리는 이제 영락없이 잡혔다고. 그렇게 하니까 엘리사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많으니라. 그게 이제 엘리사의 그 섬기는 종이 보니까 없어요. 자기들 군사들 없어요. 아람 군사들은 막 다 포위했는데 자기 군사들은 몇 명 안 돼요. 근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많다고 이해가 안 돼요. 계속 불안해요. 아니 선지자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엘리사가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저 종의 눈을 열어주세요. 그랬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저 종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종의 눈을, 청년의 눈을 딱 열어줬어요. 그러니까는 불말과 불병거가 자기들을 둘러서 다 지키고 보호해주고 있는 게 보였어요.
아멘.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아, 엘리사 선지자가 한 말이 무슨 말이구나 하고 탁 깨달아졌죠. 아람 군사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는구나.
아멘.
걱정하지 않고 그 아람 군사들을 다 포로로 사로잡아가지고 살려서 돌려보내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하니까 이 엘리사를 섬기던 종의 눈이 영안이 잠깐 열린 거예요. 그때만 열린 거예요. 항상 열린 게 아니고 그때만 딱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막 기도를 해주면은 우리의 눈이, 영적인 눈이 어느 순간 잠깐 열릴 수 있다는 거죠. 열릴 수 있다. 어떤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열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영의 눈이 열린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항상 영의 눈이 이렇게만 열려야 되냐? 이거 아니면 영의 눈이 열린 거 아니냐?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엽니다. 그것을 보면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두아디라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 바울이 우물가에서 빨래하고 있는 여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루디아라고 하는 자주장사 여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여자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16장 14절 15절을 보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그러니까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바울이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 여인들 중에 한 명, 루디아라고 하는 그 여인의 마음을 하나님이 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전한 말을 듣고 믿고 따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여자가 루디아예요. 그 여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했어요. 바울을 자기 집에 데려갔어요. 그리고 자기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자기 가족들도 다 예수를 믿었어요. 그 여자가 바울을 붙잡고 하는 소리예요. 나와 우리 가족이 주를 믿는 줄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서 내 집에서 머물러라. 우리 집 떠나지 말고 우리 집에서 머물러라. 그래서 바울이 그 루디아의 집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해서 루디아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된 거예요. 유럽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교회인데 그 빌립보 교회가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사도행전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말, 복음을 듣고 있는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그것을 따르게 했다 그랬잖아요. 믿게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마음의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깨달아지고 믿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고 계신 거예요. 영의 눈이 열리고 마음의 눈이 열리고 믿음의 눈이 열려서 천사를 볼 수도 있고 귀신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꼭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다. 영의 눈이 열리고 마음의 눈이 열리고 믿음의 눈이 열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것이 깨달아지고 믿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면 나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전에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나보다 더 나쁜 놈들이 많은데 나만큼만 착하게 살라고 그래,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딱 열어주면은 자기가 지었던 죄들이 싹 생각나잖아요. 그러면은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이런 죄를 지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회개하게 된다는 거죠. 예전에 사울이란 청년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앞장서고 감옥에 가둘 때는 자기가 남들보다 열심히 하나님 일을 한 줄 알았어요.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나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그렇게 박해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직접적 예수를 박해한 적이 없어요. 예수 믿는 성도들을 박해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러잖아요. 성도들을 박해한 게 바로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열심을 했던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깨닫게 됐어요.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고 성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데 앞장섰고, 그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 고백을 하잖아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런 고백이 나온 거예요. 그 전에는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잖아요. 나는 나면서부터 바리새인이고 바리새인 교육을 받았고 바리새인 학자잖아요. 그러니까 최고로 율법을 잘 지켰다고 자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로 의롭다. 그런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살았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문을 딱 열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그래서요, 은혜를 안 받으면요, 내가 정말 착하게 산 줄 알아요.
내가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아요. 근데 은혜를 받으면요, 내가 죄인이구나, 내 안에 악이 가득 찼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순간 바로 내 마음의 눈이 열린 거고, 영의 눈이 열린 거고, 믿음의 눈이 열린 거다라는 것이. 누가 그것을 열어주겠어요? 하나님이 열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은 진정으로 믿음 생활 하기가 어려워요. 종교 생활은 할 수 있어요. 교회 왔다 갔다 예배는 드리고 왔다 갔다 하는 종교 생활은 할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은 하기가 힘들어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믿음 생활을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마음의 눈이 열려야지 비로소 믿음의 세계에 들어오게 되고 스스로 알아서 하는, 좋아서 하는, 자원해서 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고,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거다. 우리 영의 눈이 밝아지는 거고 우리의 믿음의 눈이 밝아지는 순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똑같은 말씀, 예전에서 다 알고 있었던 말씀, 수없이 들었던 말씀인데 어느 순간 그것이 깨달아지고 아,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하고 나에게 적용이 될 때가 있거든요. 성경을 알았던 건데 그 순간 깨달아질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영의 눈이 밝아진 거. 예전에는 봐도 못 깨달았어요. 근데 이제 밝아진 거예요. 그래서 아, 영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영의 눈이 밝아지는 것만큼 우리의 영적인 지식이 자라고 분별력이 자라게 됩니다. 어린 아이들은 베란다에 내놔도 삐역꾸역꾸역꾸역꾸역 걸어갖고 높은 데서 툭 떨어질 수도 있어요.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몰라. 어린 아이들은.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기어가는 거예요. 근데 조금 크면 이제 떨어지면은 다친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무서워서 이제 안 가는 거예요. 그것을요, 그 높은 데다가 유리를 이렇게 깔아놓고 실험을 했어요. 높은 데다가 유리를 깔아놓고. 그러니까 조그만 애들은 유리에서 밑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낭떠러지처럼 저 밑에가 건물 바닥이 보이거든요. 근데 조그만 갓난 애들은 그냥 막 기어가요. 근데 조금 철이 든 애들은 이제 뭐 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요, 보고 무서워서 자꾸만 뒷걸음질을 쳐요.
다칠 것 같으니까. 유리가 깔아져 있는데 이제 아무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의 눈이, 육의 눈이 밝아지고 분별력이 생겨야지 지를 지킬 수 있어요. 어린 아이들은요, 아무거나 손에 잡히면 다 갖다 먹어요. 단추도 먹고, 옛날은 구슬도 먹고, <laughs> 뭐든지 막 삼키는 거예요. 애들은요, 꼬맹이들은 막 갖다 집어 돌도 먹고, 먹을 건지 뭐 구분 안 하고 막 먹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크면 어떻게 돼요? 이건 먹을 건지 안 먹을 건지 이제 구분하잖아요. 어린이집 정도 다니면 이제 구분하잖아요. 그것처럼 영적인 눈이 떠졌는데 분별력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아무거나 다 받아 먹어버려요. 그 사이비 이단인지 뭔지 구분하지 않고 다 받아 먹어요. 이게. 그러니까 막 이상해져요. 혼합이 돼요. 위험한 일인지도 모르고 막 보이는 대로 막 얘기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조금 분별력이 자라면 어떻게 돼요? 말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하게 되고 받아들일 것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을 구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믿음이 성숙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눈이 밝아질수록 성숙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영의 눈을 밝혀주세요. 마음의 믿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들도 나 예수 수십 년 믿었어. 영의 눈이 밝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더 밝혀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더 밝아져야 돼요. 그래야 할 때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좀 더 깊이 알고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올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의 영의 눈을 밝혀주세요. 믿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그게 거부감이 들면 마음의 눈을 밝혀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서 이렇게 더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